네, 어, 와줘서 너무 고맙고, 제가 별건 아니고 오늘 그냥 짧게 끝내기 전에 어, 한마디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박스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주제를 가지고 잠깐 살짝 떠들게요. 자, 뽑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두 장 뽑을게요. <laughs> 말들을. 어, 생각보다. 자, 어느, 자, 제가 뒤에 섞을 테니까 오른쪽 왼쪽 하세요. 집에 가면서 듣고 싶은 노래. 집에 가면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오늘 집에 가면서 무슨 노래를 들을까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요즘 되게 좋은 노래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집에 가면서 In the Rain을 들을 생각입니다. 아쉬우니까 이거 하나 더 해볼까요? 네! 사실 이게 오늘 메인, 메인이에요, 메인. 자, 여러분, 오늘 팬 사인회 오신 여러분, 그냥 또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서 윤지성의 폴라로이드 추천하겠습니다. 저랑 지금부터 가위바위보 할 거예요. 그래서 이긴 사람 폴라로이드 내가 주는, 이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보는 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 알았죠? 자, 다 손 위로. 저랑 이긴 사람, 아니, 내가, 내, 내, 나랑 해서, 아, 나, 그래. 나랑 해서 같은 사람만 남고 다 내리는 거예요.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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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바꾸면 안 돼, 바꾸면 안 돼. 지금 눈이 많아요, 지금 다 주먹. 이번엔 나랑 해서 이긴 사람이 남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그럼 주먹이 남아있잖아. 그죠? 주먹, 주먹. 몇 명이에요? 지금 하나, 둘. 제가 지금 렌즈를 안 끼고 와가지고. 자, 일단 다음. 나랑 해서 진 사람이 남는 거예요. 아닌가? 방금 뭐였어? 나랑 해서 진 사람이 남아있는 거예요? 아니지. 나랑 해서 진 사람.
자, 그러니까 나랑 해서 진 사람이 남아있는 거예요.
네. 네.
가위바위보. 어? 누구야, 누구야? 몇 분, 몇 분? 두 분, 두 분 계신 거예요? 세 분? 두 명? 아, 한 명? 나오세요, 여기. 별건 아니고 저의 폴라로이드 새 것이에요, 새 것. 어, 그리고 아까 우산 불량이었다고 하신 분 계셨는데? 누가? 그래서 내가 말해줬다고 했는데 우산 남는 거 하나 있어요. 아까 이거 끝나고 네. 왜냐면 우산이 불량이었어. 그거 별건 아니고 제가 이렇게 소소하게 준비했어요. 여기서 끝이냐? 윤지성의 역동이 여기서 끝이냐? 여러분! <laughs> 뭘 왜 아니야? 장난이고요. 예, 예, 끝이냐, 예, 예, 뭐, 아직 소소하게 보, 예, 그냥 모른 척하고 계세요. 네. 여러분, 내일 오늘 와줘서 진짜 너무 고맙고, 내일 또, 내일 오시는 분? 예, 다 오시는군요. 내일 제가 또 여러 무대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보고 즐거운 시간 보내다가 갔으면 좋겠고, 내일을 위해서 우리 빨리 들어가서 집에서 푹 쉽시다. 아니에요. 아, 그럼 하나만 더 뽑고 가야겠다. 아, 하나 더 뽑고 갈게요. 이거 파란색 하나 더 뽑을게요. 이거 빨간색, 노란색. 지성의 최애 머리색. 어떤 거? 흑발? 채소? 분홍? 저는 저의 최애 머리색은 핑크입니다. <laughs> 네? 그 아직까지 머리가 복구가 안 됐어요. 제가 나중에 복구가 되면은 핑크 머리 한번 할게요. 감사하고 고맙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내일 봐요. 내일 준비 열심히 해올게요.